그다음에 중량도 여기 120kg인데 여기 17kg에서 뭐 아파트 리모델링이라든지 그럴 때 아주 좋습니다. 여기 한번 올라와 보세요. 보통은 건식 난방이 꿀렁꿀렁 거린다고 이미지인데 요거 깔았는데 시멘트 바닥보다 더 강도가 높아요. 내구성이 좋아서 한 30, 40년 써도 충분하고, 그리고 여기 저 보시면 두께가 습식은 80mm거든요. 방통. 근데 저희는 그걸 26mm로 확 줄였어요. 그래서 공간을 더 확보할 수 있고, 그다음에 중량도 여기 120kg인데 여기 17kg에서 뭐 아파트 리모델링이라든지 그럴 때 아주 좋습니다. 기초공사비가 절감되거든요.
아, 아파트에 적용하면 되는 거네.
네. 예, 아파트, 주택, 뭐 요양원, 병원, 그리고 저희가
바닥난방 할 때는 이걸로 해라.
예, 그렇습니다. <laughs> 예.
왜냐면 공기가 12일에서 2일로 줄어들 수가 있고요.
여기 한번 만져보십시오.
아, 공기도 짧고.
그다음에 에너지 절감이 한 50% 돼요.
어이구, 뜨겁다, 이거.
예.
에너지 절감이 50% 되기 때문에.
난방비도 좀 절감됩니다.
아, 난방비도 리모델링 할 때 이거 써야 되네.
예. 예, 리모델링에 딱 좋습니다. <laughs> 예, 그렇습니다. 예.
감사합니다.
일반 몰타 이렇게 했을 때 저기하고 그 비용 차이가 얼마나 나요?
그건 여기 보시면은요, 그 30평 기준으로 일반을 한 평당 20만 원 정도 봐서 600이면은 저희는 한 22만 원 660인데, 저희가 공사기간이 이틀뿐이 안 걸리고, 그런 것까지 다 감안하면은 이제 좀 효율적이죠.
이게 보일러가 그러면
아, 보일러 빼고
보일러를 저기 하게 되면 이게 최대로 그 하나 보일러 하나로 설치할 수 있는 면적이 얼마 정도?
6평, 220V 6평. 도시가스는 저기 저 뭐 40평이고 뭐고 다 되고요.
아, 도시가스라면 이거는 평수는 제한이 없다는 얘기네.
전기로 하면은 제한 없어요.
시공비가 얼마 많이 차이 안 나네. 2만 원 정도 더 드는 거예요?
예, 근데 요런 저 하자 보수나 이런, 예, 그런 것까지 하면은 뭐 훨씬 경제적이죠.
그래서 양생이나 <clears throat> 이번에 한번 추천해줘야 되겠네요. 지금 좀 있으면 온돌 깔아야 되는데.
그 지금까지 건식 난방은 좀 꿀렁거리고 뭐 스티로폴이고 그런 게 있는데, 저희는 그 압출 사출을 통해 가지고 저기 그 생산이 되기 때문에 뭐 세계 최초입니다. 여기 만져보세요.
예, 예.
따뜻하네.
그래서 여기 파이프, 엑셀 파이프만 넣으면 되고,
그럼 이건 바닥에는 어떻게 고정을 해요?
바닥에는 고정 안 하고 그냥 저렇게 깔아버려요. 그냥. 그리고 자기가 여기하고 여기하고 좀 이게 그게 있거든요. 여기 보시면은 이게 합판이고, 이게 합판인데 여기 이제 암놈, 순놈이 있어서 이걸로 연결을 시켜요.
네.
그래서 끝까지 다
아니, 근데 이 규격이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.
그거 잘라요.
잘라버려요, 그냥.
예, 이 흑연이 들어가기 때문에 잘 잘라져요.
흑연이요?
커터, 예, 흑연. 천연광물이 이게 왜 까마냐 하면 흑연이 들어가고 맥반석 들어가고 PP, 폴리프로필렌으로 강도를 잡고 세 가지가 합쳐진 건데,
저기, 양로원이라.
아유, 양로원에 딱 좋아요. 특히 맥반석이 들어가서 원적외선 나와서 건강에도 좋아요.
어차피 여기 마감을 하니까 뭐 원적외선 그런 거 의미가 없는데.
수분이. 이 위에는 아니죠, 와요. 예, 찜질방하고 똑같아요. 저희가 시험 성적서도 다 있고, 재료에 맥반석
시공팀은 별도로 있는 거 아니면 일반 사람들도
직영팀도 있고 셀프 시공도 되고요.
그냥 요령만 알려주면 그 일반 보일러 까는 사람들이 저게 그 시멘트라고 생각하고 깔면 되겠네, 이거를.
그렇죠. 아유, 충분히 해요. 그럼요. 일반 사람도 다 해요. 저희가 유튜브에 호야 온돌 치면요, 거기에 그냥 일반인들이 막 한 게 되게 많이 나와요. 예, 보시다시피 레고로 그냥 꾹꾹 누르고 요거 파이프 깔고 하는.
예. 전기장판이 그 대류가 안 생기잖아요.
네, 이게 이제 방통 역할, 여기까지가 마감이 방통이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.
전기장판은. 예를 들어서 이제 이게 전기장판이라고 하면 그 이렇게 덮으면 여기만 뜨뜻하고 여기는 차갑잖아요, 원래.
네, 네, 그렇죠.
방도 그렇고.
그 축열이 안 돼서 그래요, 전기장.
근데 전기장판 같은 경우하고 이거 예를 들어 우리가 온도를 쓰는 이유가 이제 그 바닥만 살짝만 따뜻해도 전체 공기가 훈훈하잖아요.
기존 제품 건식 같은 경우
이것도 전체 공기가 훈훈해져요. 왜냐하면 이 온수로 이렇게 복사열이 올라가거든요.
복사열이 전기장판은 복사열이 없더라고요.
없지요. 그 표면만 가지.
예.
전기장판 전자파도 나오고 뭐 요새 잘 안 쓰죠. <laughs> 건강에 좋습니다.
이거는 추천해.
특히 양로원은 아주 최고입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예, 예, 그럼 고맙습니다. 예.